오늘 아주 중요한 발표가 나왔습니다. 국민의힘 윤상현 의원이 국회의원 전원 사퇴를 제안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민주당이 입법 독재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국회를 해산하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미래가 위태롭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 사태를 그냥 지켜보고만 계시겠습니까? 지금 대한민국 국회가 정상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민주당이 계속해서 독단적으로 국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탄핵, 감사원장 탄핵, 장관들 줄줄이 탄핵, 이제는 헌법까지 바꿔서 장기 집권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이 이를 막아내고 있습니까? 솔직히 힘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국회 의석수가 부족하니 제대로 된 대응이 어렵습니다. 윤상현 의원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한민국 국회에는 문제를 해결하는 곳이 아니라 문제의 근원이다. 여러분, 이 말에 공감하지 않으십니까? 이제는 보다